너희들
옛날 통닭 같아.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이런 책 봤냐?
보진 않았어.
누가 내 똥 아닌가?
아니 그거는 머리에 그거 머리
아, 뭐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아,
치즈를 옮겼어.
<laughs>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치즈를 옮겼다고요?
아무튼
치즈 맞나? 치즈.
뭐?
치즈 맞아. 누가 내 치즈를 옮겼어.
맞아.
진짜 교양 없다.
저는 그런
아, 이거 진짜 책 있는데.
저는 그냥 백설공주밖에 안 읽었어요.
알아? 자, 그 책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그렇지.
치즈를 옮겼겠죠. 누군가가. 아, 영상 찍고 있구나.
이게
예, 치즈예요?
상?
상.
그렇지.
아, 전 또 벌레 같은 건 줄.
내가 학교 가기 전에
근데 상이면 좀 다리가.
이 아이 좀
아니 그러니까 그 다리가 그 원 안에 들어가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아, 시끄러워. 그 탁자 위에 <laughs> 진짜 탁자 위에 이렇게 응?
유리 탁자, 유리 탁자.
치즈. 치즈 맞아?
케이크요?
치즈.
피자요?
치즈를
피자인데?
딸 케이크.
올려놓은 거야.
네.
오케이. 근데 이 치즈를 사실 누가 만질 수도 있잖아.
네.
그치? 그래서 누가 치즈를 이제 옮겨 놓을 확률을 생각을 해볼 건데, 누가 옮길 수 있나?
정답 아빠. 집 들어오고 배고파서 먹음.
아, 좀 조용 좀 해라. 아, 진짜 엄청 방해돼.
알겠어요.
내가 물어보면 대답해달라니까?
예.
물어보면. 그럼 누가 옮겼을 수 있을까?
아버지.
그래, 아빠가 옮겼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아빠가 옮길 수 있다.
할머니요.
동생.
그다음에 또, 그래, 동생이 옮길 수도 있을 것 같지?
만 1세.
그렇게 좀.
그 다음에 야, 당연히 옮길 확률이 가장 많은
강아지.
생임.
것은 엄마 아닌가?
동생. 동생이죠.
왜요?
왜요?
동생이야?
왜요?
아빠라니까요?
왜 엄마죠?
그냥 일 들어오고 아 배고프다 하면서 딱 먹은 거 아니에요?
엄마가 그래도 주방에 자주 가시니까 누가 치즈를 이렇게 꺼내놨어?
아닌데요?
이 자식 또 이래놓고 나갔구만 하면서.
그럼 엄마를 써요? 엄마 써요 그러면 3번에.
오케이, 엄마.
왜요?
엄마는 별로 확률이 없어, 너희들은?
네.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을까?
애초에 치즈를 그따 두지 않아.
애드립 한 거예요?
그다음에
아니, 아니.
<laughs> 오케이.
강아지 뽀삐.
뭐라고? 그래.
뽀삐 오랜만이다.
대중적인 이름.
그러니까
그러니까 뽀삐라는 생쥐가 있었다고 치자.
<laughs> 생물. 아, 생쥐요?
쥐가 치즈를 좋아하잖아.
실제로 좋아해요?
좋아하지 않아?
이 책상에서는 일단 그래.
<laughs> 이 세상에서는
통과제리 때문에 저희가 약간 세뇌된 거 아니에요?
책에서는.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가?
그런가?
생쥐는 오히려 인육을 좋아할 수도 있어.
근데 쥐가 치즈를 먹는 거 먹었어.
그러니까
봤어?
쥐를 본
주면 먹겠지.
쥐는
근데 애초에 쥐를 본 적이 있어?
어.
쌤 설치류들은 잡식성이라서.
<laughs> 너무 진지해지고 있어.
아, 그냥 그러려니 해 진짜.
아, 네. 생지는 아 치즈 정말 좋아하죠.
야, 이게 사실 책 내용도 아니야. 알았지? 너무 진지해지지 마.
아 진짜? 아 진짜요? 책 내용인 줄.
몰라. 아무튼 아, 지금 이거 아 쓸데없는 거 하는데 3분 지나.
뭐야?
<laughs> 진짜.
쌤도 안 읽었어요?
어.
근데 왜 목소리로 교양
교양 없. <laughs>
아, 저거 아, 진짜 교양 없으시네 진짜.
없는 놈 탓을 해요?
자, 그런데 <laughs> 자, 아빠가 치즈를 옮길 확률이
자기소개했죠. 네, 1%예요.
전체야?
얼마라고 할까?
1, 10, 14.5. 10, 15, 15.
아빠가 주방을 많이 가는.
그럼 아빠가 옮길 확률을 10%라고 하자.
네.
알겠지? 그 다음에 동생이 옮길 확률을
20%.
30,
30%로 하자.
갑자기 뭐
오케이? 그 다음에 엄마가 옮길 확률이
40%.
30,
아, 너무 비슷한 거니까 뭐 20% 하자. 너희들 확률이 적다며 아까 조사해봤더니, 여론조사해봤더니.
맞아요.
그 다음에 생지가 옮길 확률이,
여론조사? 0.4.
생지가 옮길 확률도 좀 높으니까 뭐 0.3이라고 합시다.
어?
알겠지?
0.1은요?
0.1은 안 옮겨졌을 수도 있잖아.
오.
오케이? 물론 이제 무조건 옮겨졌다면은 뭔가 이렇게 됐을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어쨌건 이렇게 돼 있다고 쳐. 그럼 내가 질문을 할게. 저 치즈를 생지가 옮길 확률이 얼마야?
30%.
30%. 0.3. 아빠가 옮길 확률은 10%, 0.1 이렇게 되는 거잖아.
10%.
자, 근데 내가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야. 자, 내가 학교에 갔다 왔더니
치즈가 더
네.
네.
치즈가 옮겨졌어.
상했어요.
네. 그 확률은?
옮겨져 버렸어. 알겠지?
네.
어?
옮겨져 버렸다.
왜 치즈는 안 쓰고 옮겨서
치즈가 옮겨져 버렸어.
느낌표 뭐야?
그런데
네.
생지가 옮겼을 확률이 어떻게 돼?
그거요?
0.
3분의 1.
0.35.
3분의 1. 3분의 1.
아, 90%. 아, 3분의 1.
그러니까 안 옮겨졌을 확률을 배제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3분의 1이죠.
3,
그래서 전체 옮겨졌을 확률이 0.9니까 0.9분의 0.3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된다 이거야.
0.9분의
네.
이게 조건부 확률이야.
와, 이거 설명하려고 힘들었다.
집 갈까요?
네.
아니 진짜 너희들이 너무 힘들게 하잖아 지금. 아 자꾸 왜 개소리 좀 그만해. 자제.
아니, 쌤이 힘들었다고요.
자제. 자제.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뭐 한마디만 하면 집 갈까? 어?
저는 그런 말 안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둘이 합치면 너는 안 했을지 모르지만 넌 또 다른 개소리를 하잖아. 그러면 또 뭐 또 뭔 소리 했다고 하면은 도진이가 저는 그 말 안 했어요. 아 둘이 뭐 하는 거야?
덤앤더머.
응?
또 앵간.
그러지 말라고. 지금 이해됐어? 이 설명이?
응.
네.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이라는 것은 어떤 사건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그 특정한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얘기를 하는 거야.
확률을 재는 거.
네.
알겠지?
네.
그냥 뭐 치즈를 옮길 확률은, 동생이 옮길 확률은 뭐 0.3이고 엄마가 옮길 확률은 0.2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옮길 수도 있고 안 옮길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잖아. 그치? 그럼 보통 전체 중에 뭐 엄마가 옮길 확률, 그다음에 전체 중에 동생이 옮길 확률, 이걸 얘기를 보통 확률을 하게 되는 건데, 조건부 확률이라는 것은 어떤 조건을 거는 거지.
네.
치즈가 옮겨져 버렸어. 그러면 치즈가 총 옮겨질 확률은 0.9니까 그거 중에서 생지가 옮길 확률 이렇게 된다 이거야.
네.
아시겠습니까?
예.
이게 조건부 확률이야. 그러니까 전체가 좀 달라지는 거야. 전체가 어떻게 보면 좀 줄어드는 거지. 오케이?
예.
다른 거 예를 하나 들어볼게. 뭐 해볼까? 고등학교 사실 그 문제 확률 문제에서 제일 많이 이름이 나오는 고등학교가 있는데 그게 어딘지 알아?
인천. 확률고.
어느 고야? 재밌었지, 재밌었지.
진짜
<laughs> 야, 나중에 화장실에서 웃겨 임마. 자, <laughs> 그래서 어느 고등학교에서 어?
어이가 없어서.
한숨 쉬지 마. 그거 어이가 없어서 너무 크게 들린다니까. 작게 해줘. 그래.
하란다고 진짜네.
남학생이 있고 여학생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물론 뭐 부천고는 좀 우울하네. 부천여고도 그렇고. 어쨌든 여학생 남학생이 있을 건데 여기에서 이제 뭐 안경을 쓴 사람이 있고 안 쓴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여기를 안경을 쓴 사람, 그다음에 안경을 안 쓴 사람 뭐 이렇게 있다고 치자. 그럼 얘네들 고등학교 학생이 총 몇 명이라고 할까?
네.
총
30명.
300명?
아, 전교생이요?
오케이,
한 반이요?
아,
300명이라고 하자.
네. 나 한 반인 줄 알았.
그럼 총 300명이고 남학생이 뭐 그럼 좀 재미없으니까
100, 150, 150, 180, 120.
180?
그래
아니, 왜?
180, 120이라고 해봐. 알겠지? 남학생이 180명이 있고 여학생이 120명이 있는 거야. 알겠지?
네.
그 중에서 이제 남학생 중에서 안경 쓴 애가 뭐 100명 있고, 그다음에 여학생 중에, 아니 남학생 중에 안경 안 쓴 애가 180명 이렇게 있다고 치자.
180.
그리고 여학생은 사실은 뭐 안경 써야 되지만 렌즈 낀 애들이 많아갖고 안경 쓴 애가 30명이라고 치자.
무소나 90명.
여기가 안경 안 쓴 애가 90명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럼 내가 이제 질문을 하는 거야. 어느 고등학교
네.
학생 중에서
네.
안경 안 쓴 여학생
네.
몇 프로야?
10%.
75%.
아니, 그렇게 좀 대답하지 말아줘.
120분의 90. 어, 안경 안 쓴 거.
300분의 30 아니에요?
300분의 90이라고 해야 되지. 안경 안 쓴 여학생.
아.
지금 다 지금 헛소리 다 듣고 있냐 지금? 어?
아, 저 여학생 중에서인 줄 알았어. 착각.
어느 고등학교에서 어?
네. 300분의
안경 안 쓴 여학생.
네.
그 확률 300분의 90이 되는 거지.
300분의 네.
그치? 300분의 90. 그런데 어느 고등학교 남학생 중에서 안경을 쓴 학생의 확률 퍼센트 180분의 100 이렇게 얘기한다 이거야.
180분의
이 나중에 내가 물어본 게 바로 조건부 확률이 되는 거고, 그 조건부 확률 문제가 이렇게 너희들 정말 뭐 대답하기 쉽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문제에선 이렇게 나와.
헷갈리게.
어느 학교 학생 중에서 한 명을 뽑는다고 한다.
네. 어.
근데 한 명을 뽑았을 때 그 학생이 안경 쓴 남학생일 확률은 이렇게 나와. 그럼 뭐야?
아, 남학생 중에서 안경 쓴 사람 고르라는.
지금 문제를 좀 그렇지.
300분의 100. 300분의 안경 안 쓴 사람이라 했어요.
300분의 80이야.
쓴 사람이라고.
쓴
쓴 사람이겠니? 300분의 100이야 그러면은.
네.
오케이. 다 돌려본다. 어? 어. 안경 쓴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했지?
어느
어느 학교 학생 중에서 안경 쓴 남학생 한 명을 뽑았는데 안경 쓴 남학생이 뽑힐 확률 이게 얼마라고? 300분의 100 이렇게 됐지. 그치? 자, 그런데 문제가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어느 학교 학생 중에서 한 명을 뽑았더니 안경을 쓴 사람이었대.
네.
아, 그럼
그 사람이 여학생일 확률은 이렇게 나와.
130분의 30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 거라고.
아, 그래요? 네.
이해하냐?
네.
어.
물어보는 게 다르잖아.
써 있었어.
안경이.
상황이 종결되면 조건이 걸려지는 거죠.
여자.
그래 뭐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 자, 조건부 확률이 뭔지 좀 감이 와? 너 왜 이렇게 너무 설명하기 힘드냐? <laughs> 어? 아. 자, 어느 학교 학생 중에서 어느 학생 중에서 내가 한 명을 뽑았더니 걔가 안경을 안 썼대. 그 학생이 남학생일 확률 얼마?
뭐라고?
170분의 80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라고. 알겠지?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뭐 안경을 뽑았더니 한 명을 뽑았더니 안경을 썼대 혹은 뭐 안경을 안 썼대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네.
근데 그 중에서 안경 쓴 사람 중에서 뭐 여학생의 확률 혹은 안경 쓴 사람 중에서 남학생의 확률 이걸 물어보게 된다 이거야. 그런 게 조건부 확률이라는 거지. 그럼 그 조건부 확률을 구할 때는 전체 사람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안경 쓴 사람 중에서 생각하는 거라는 거지.
네.
이해하셨습니까?
네.
그게 조건부 확률이다 이거야. 그래서 조건부 확률을 다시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이거야. 조건부 확률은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혹은 뭐 실제로 일어나 버렸다 그랬을 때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야. 그게 조건부 확률이야. 오케이? 그 어떤 어떤 하니까 좀 헷갈리니까 A, B라고 한다면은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B 사건이 일어날 확률, 이런 것이 조건부 확률이야. 알겠지? 그러면 이 사건, 이 확률을 기호로는 어떻게 쓰냐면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P 확률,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잖아, 결국에는. 그래서 B의 확률인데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하고, 오케이? 뭐 실제로 일어났다고 해도 좋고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확률이니까 요렇게 쓴다.
오.
이게 조건부 확률이라는 거다.
가정한 게 뒤로 가는 거예요?
그냥 짝대기예요.
네, 읽을 때는 P, B, bar A 이렇게 읽으면 되고 B bar A. 그러면 P, B bar A가 뭐라고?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야. A라는 사건이 이미 일어나 버렸어? 그때의 B의 확률인 거라고.
그럼 이미 일어난 게 뒤로 오는 거죠.
아, 이미 야, 그렇게 좀.
네? 그러니까 대충 그렇게 좀 간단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조건이 뒤로 가면 되는 거죠.
말하자면
오케이, 오케이. 이 확률을 구할 거잖아, 그치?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거야, 결국에는. 오케이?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B가 일어날 확률. 이게 바로 조건부 확률이다. 그럼 이 조건부 확률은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아까처럼 계산을 하는 거잖아, 맞지? 밑에가 전체 사건의 경우의 수가 밑에 분모가 되는 게 아니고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기 때문에 밑에가 A의 확률이 되는 거지.
P.
분모가, 그치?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다음에 위에가 B가 일어날 확률인데 여기에서 P, B 교집합 A를 써야 돼.
아,
잘 생각해봐. 아까도 그렇게 했어. 오케이? 아까도 그렇게 한 거 같아? 지금 아까 네모 뭐 그렸던 거를 예를 들면 여기에 뭐 안경 쓴 놈 안 쓴 놈, 그 다음에 남학생 여학생 이렇게 있었잖아.
아,
맞지?
네.
그러면서 여기에다가 막 숫자를 썼을 건데 여기에 뭐 100명, 80명, 그다음에 아니 그냥 마음대로 써.
100명, 30명. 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안경 쓴 사람들.
내가 한 명을 뽑았더니 안경을 쓴 사람이었다. 그랬을 때 그 학생이 남학생의 확률을 구하여라. 이런 걸 조건부 확률이라고 했잖아. 그치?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안경 쓴 놈이 되는 거잖아.
쓴 사람.
그치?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남학생 이렇게만 내가 말을 했잖아.
남.
그치? 남학생, 남학생. 근데 우리가 실제로 확률 구할 때는 어떻게 구했냐면 밑에는 안경 쓴 놈이잖아.
네.
그치? 그거 분의 위에는 그냥 남학생이야? 그냥 남학생이야?
아니.
아니잖아. 남학생이면서 안경 쓴 놈 한 거 아니야?
오, 예.
그치? 아까도 이렇게 계산했다고. 그걸 식으로 표현하니까 이렇게 됐을 뿐이야.
예.
오케이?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사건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자면은 안경 쓴 학생분의 그러니까 남학생인데 이 안경 쓴 학생을 생각하면 안경 쓴 학생은 안경 쓰면서 남학생인 애도 있고 안경 쓰면서 여학생인 애도 있었지.
네.
그치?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이라는 것은 여기에가 안경 쓴 게 전체인데 이걸 조금 더 분석해보면은 안경 쓰면서 여학생인 애하고 안경 쓰면서 남학생인 애하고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거고 그 위에다가 안경 쓰면서 남학생인 걸 쓴 거야.
예. 음.
안경 쓴 게 전체, 그 다음에 안경 쓰면서 남학생인 게 해당하는 거야. 오케이? 이거였어. 그래서 조건부 확률의 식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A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B가 일어날 확률이라는 것은 PA분의 PB교 A 해야 돼. 알았지? PB를 하는 게 아니고.
네.
당연하게도 A bar B라고 한다면은 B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A가 일어날 확률이잖아. 그럼 이건 식이 어떻게 되겠어? P B분의 P A 교집합 B 이런 식으로 되겠지.
P, B분의 P, A, B, 네.
그치? 조건부 확률을 이렇게 구하는 것이다 이거야. 아시겠습니까? 이게 조건부 확률이야.
예.
조금 전까지 <laughs> 우리가 <laughs> 조건부 확률에 대해서 배웠잖아. 그치? 그러면 조건부 확률 P A bar B가 뭐라고?
아이고.
B가
P
B가 일어났을
일어난다고
때
때
가정하거나
가정하고
가정하고 A가
하고
A가 일어날 확률이잖아.
일어나는 아니 한 20분쯤에 끊겼었으면.
그치? <laughs> 그래서 <laughs> 그러면은 그것을 계산을 할 때는 PB분의 PA 교 B, A 곱사건 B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잖아. 맞지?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좀 전에 배운 거죠.
자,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런데 B bar A가 0.4일 때 A bar B를 구하래. 그럼 일단은 주어진 조건을 한번 볼 건데 얘가 P, 얘는 A분의 P A 교 B잖아.
A교비
B 교 A인데 뭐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얘가 0.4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A 교집합 B의 확률을 구할 수가 있는 거네, 우리가.
네.
그러면은 P A 교집합 B, 얘가 PA 곱하기 0.4야. 그러니까
0.2.
0.2.
0.2인가 봐. 끝났네.
네.
요 확률은 그렇지, 여기 써져 있구나.
B분의
그러면은 PB분의 0.7분의 0.2.
0.2 7분의
그래서 7분의 2라고 하면 되겠네. 너무 쉽지?
와.
사실 이런 건 너무 쉽고요. 식으로 나온 것은. 말로 나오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조건부 확률은. 그리고 조건부 확률인지 그냥 보통 확률인지 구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 잘 신중하게 잘 보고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의 눈이 나왔을 때잖아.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딱 일어나 버린 거지. 보통 한 개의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이렇게 문제가 나오던 것들이 홀수의 주사위 던졌을 때가 아니고 던져서 홀수의 눈이 나와 버렸어.
네.
그것이 소수의 확률을 구하여라 라는 거야.
네.
그러면 이걸 이제 한글로 쓰자면은 확률인데 밑에 전체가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 그거 분의 그때 소수일 확률이니까
홀수의 네. 홀수 홀수인데
홀수죠.
그렇지, 홀수이면서 소수 이렇게 되는 거지.
소수. 네. 3분의
쉽지. 그러면 홀수일 확률이 2분의 1이지.
네.
아, 네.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렇죠?
네.
아닙니까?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홀수이면서 소수인 거 뭐 있지?
3, 5.
3호요.
그렇지. 그러면은 확률이 3분의 1인 거지.
3분의 1이요.
홀수이면서 소수인 거. 주사위니까 3분의 1. 2분의 1분의 3분의 1, 3분의 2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야. 깨달음을 얻고 있습니까?
아니.
네. 오래 삽시다.
그 강의 영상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철학.
윤리와 사상.
철학.
그거 찍으면 사회적으로 되게 많은 <laughs>
스펙트럼을 넓히죠 저희.
소울크라테스.
파장. 정말
오, 소울크라테스 좋다. 우와.
솔크라테스.
정말 소울교가 생겨버릴지도 모르기 때문에.
네, 안 생겨요. 걱정 마세요.
뭐라고?
생길 리가 없죠.
이제 교회보다는 이제 결혼이 먼저니까.
아, 오케이.
어?
쌤, 교회를 다니셔야 결혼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 발언.
교회 다니시면 혹시 알아요? 그.
아,
아니 근데 왠지 그러면 또 내가 그렇지 결혼을 위해서 교회를 다닌다 또 이렇게 보이면은 곤란하니까.
그런 불순한 마음으로 가면 안 돼.
그러니까 갔을 때는 선량하게 그냥 하나님 믿는 것처럼 하는 거죠.
야, 와, 나 또, 나, 와,
믿는 것처럼
아니 뭐 물론 진짜 독실한.
나 진짜
쌤은 신이 있다 생각하세요?
<laughs> 갑자기 너 돌을 믿는 것 같아.
괜찮을까? 나의 소신을 유튜브에 밝혀도 괜찮습니까? <laughs>
왜요? 기독교 신자 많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무신론자도 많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들이 나 막 댓글 달고 네가 뭘 안다고 막. <laughs>
전쟁터.
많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기독교인이 더 많아요.
일단은 뭐 하나 얘기하면은 있다고 믿어. 있다고 믿고, 그것이 이제 다른 사람들과 조금 다른 생각일 수도 있는데, 과학
있다고 믿어?
플러스
이라는 것의 궁극의 끝이 신이라고 생각해. 난 신 말고 신.
목을식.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예전에.
세명이고 저한테는 얘기하셨는데 다른 사람들한테는 얘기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은 그 어떤
전지전능의 진정.
예수가 물 건넌 거예요.
무슨 그 우리가 도끼 던지던 시절에 라이트 형제가 갑자기 나타나서 비행기를 타고 가면은 그 도끼 던지던 사람들은 라이트 형제를 신으로 생각할 거야.
네.
맞지?
하늘을 나니까.
뭐 그런 거야. 내가 과학기술이 엄청 더 발전해가지고 달에서 방아 찍고 있으면 너희들이 나를 달토끼님으로 모실 수도 있는 거잖아.
오케이.
그치? 그리고 과학이 엄청 발전하면 사실 이거를 지금 우리가 좀 금기시하고 있기는 한데 생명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생명을 막 거의 창조시킬 단계까지 거의 이르렀잖아.
창조.
영상이에요. 조심하세요. 영상이에요.
그렇지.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근데 만약에 정말 탄생시켰다면
오케이.
점점점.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쪽으로 좀 보고 있는 거고, 놀랍게도 모든 위대한 과학자들이 다 그렇게 생각했나 봐. 그래서 과학자들, 진짜 위대한 사람들, 뭐 아인슈타인, 뭐 이런 사람들 전부 다 신을 믿었어.
기독교인이 많죠.
보통 사람들은 과학이 신 그 종교하고 되게 배치된다고 생각하잖아. 그렇지 않아?
예.
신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과학을 조금 공부한 사람들은 논리적으로 막 이렇게 따지려고 한 사람들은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그래서 과학자들은 전부 신이 없다고 믿지 않을까 뭐 이런 거. 그렇지만은 그 엄청 과학적으로 많이 공부한 사람들, 위대한 사람들은 다 신이 있다고 믿었다 이거야. 공부하면 할수록 이거는 신의 존재가 불가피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쌤의 이론에 의한 거면 그 신도 결국 우리 아니에요?
그렇지. 그거는 이제 사실은 조금 더 심도 있게 들어가야 돼서 이 <laughs> 영상에서는 너무 논란이 될 것 같아서
그것도 17년간 연구했어요, 그러면?
그거는 이제 앞으로 계속 연구해야 할 과제인데 결국에 그거는 진짜로 아 이거 이런 발언 해도 되나?
17년으로 아니에요, 그럼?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신이 되는 거야.
무신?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미래에 발달 뭐 과학이 발전해서 텔레포트가 있으면은 옛날로 가가지고 신행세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아니에요?
<laughs> 아 뭐 아무튼 뭐 그거를 아무튼 나는 이제 일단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발언을 하지 않을게.
그러면 예수님도
우리였.
<laughs> 거기까지는 발언을 하지 않을게.
<laughs> 우리였다.
우리였다.
미래에 발전된 우리였다.
그거보다 그러니까 그거보단 조금 다른 건데 아무튼 뭐 그래. 그래서 나는 결론은 일단 나는 신은 있다고 믿는다.
근데 무슨 교회 나가지도 않으면서 왜 기독교인이에요?
<laughs> 아, 엄청 야야 이게 부모님이 보실 수도 있잖아. 매주 교회 나가고 있어. 엄마 아빠 걱정하지 마. <laughs>
아침에도 못 일어나는 것 같은데.
어느 고등학교 학생 중 50%는 남학생이고 이제 어제 했던 거랑 아니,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마찬가지지.
내일 가. 어? 어제?
어제도 아니고 일주일 전.
50%는 남학생이고 안경을 쓴 남학생은 전체의 30%이다.
저번 주.
이 학교 학생 중 임의로 뽑은 한 학생이 남학생이었을 때, 그러니까 임의로 뽑은 학생 중에 뭐가 아니고 뽑았는데 남학생이 나와버렸어. 이미 사건이 발생해버렸어. 아니면 남학생이라고 가정해봐 라는 거야. 오케이? 그랬을 때 그 학생이 안경을 쓸 확률을 구하여라 라는 거니까 이걸 또 한글로 써보자면 전체는
2분 아
남학생 분의 뭐? 안경을 쓴 남학생, 안경 교집합 남학생, 뭐 이런 식이 되겠지. 이해하지?
네.
남학생일 확률이 2분의 1이네.
2분의 1.
50%니까.
맞아요.
안경을 쓴 남학생이 전체의 30%니까.
10분의 3,
이게.
그렇네. 10분의 3. 됐습니까?
5분의 3.
뭐 이런 내용. 되게 쉽지?